곡성군이 주최하고 곡성군 장애인 통합회가 주관하는 제3회 곡성군 장애인 한마음 대축제 및 제1회 장애인 부부 합동결혼식이 10월 23일 오전 9시부터 12시까지 곡성 기차마을 로즈홀에서 개최됐습니다. 장애인들의 화합을 도모하고 재활 자립 의지를 고취시켜 사회 참여 기회를 확대시키기 위해 마련된 이번 행사는 그동안 어려운 여건으로 결혼식을 올리지 못한 다섯 쌍의 장애인 부부들에 대한 합동 결혼식이 개최돼 더욱 뜻깊은 행사로 마련됐습니다.
나와 내 가족, 사랑하는 사람들 누구나 장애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 모두 장애인에 대한 사회적 편견과 차별이 넘은 사랑으로 감싸 주시고 어우러져 사는 공동체를 만들어 가야 할 것입니다.
친애하는 장애인 가족 여러분, 그동안 장애의 어려움을 극복하고 사회의 편견 속에서도 당당한 삶을 살아오신 장애인 여러분과 희생과 헌신으로 정성껏 뒷바라지 해오신 가족 여러분에게 격려와 존경의 말씀을 드립니다.
정말 우리 군수님과 또 도의원님, 시의원님들과 함께 기관 단체장님들과 함께 앞으로도 여러분들 심부름을 애로를 듣고 또 고쳐나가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늦게 이렇게 결혼식을 올리지만 더 행복하게 더 서로 아끼면서 이렇게 행복하게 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반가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전 9시 김동규 협회 사무국장의 사회로 풍물패의 식전 길놀이를 시작으로 진행된 행사는 오전 9시 30분 유근기 곡성군수와 이국섭 곡성군의회 의장, 이정현 새누리당 지역구 국회의원, 주성재 곡성군의회 부의장, 강대광, 이만수, 이재호, 윤용규, 유남숙 군의원, 조상래 전남도의원, 전남장애인통합회 장재곤 협회장, 박현동 부회장 및 24개 지회장, 지역장애인 등 모두 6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그동안 삶의 역경을 따뜻한 부부애로 극복하며 사랑으로 단란한 가정을 꾸려오면서 뒤늦게 결혼식을 올리는 네 쌍의 부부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하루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시고 모든 분들의 가정에 행복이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장애인들을 그만치 사랑하시는 마음이 있으신 이정현 국회의원님, 유근기 군수님, 이국섭 의장님과 군의원님 여러분, 조상래 도의회 의원님을 비롯한 기관단체장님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식전 행사에 이어 진행된 장애인 부부 합동 결혼식은 고현석 전 곡성군수의 주례로 행사에 참석한 기관단체장의 축복 속에 지역에 거주하는 다섯 쌍의 장애인 부부를 초청한 합동 결혼식이 개최돼 더욱 뜻깊은 행사로 진행됐습니다. 합동 결혼식으로 식을 올리게 된 신부 강영자 씨는 감사 인사말을 통해 이번 합동 결혼식을 추진하고 후원해 주신 차금옥 통합회장과 유근기 곡성군수, 이국섭 군의회 의장님께 감사드린다고 밝히고 결혼식에 참석해 주신 이정현 국회의원과 전남장애인협회 지회장 및 회원 여러분의 관심과 성원에도 감사의 뜻을 표했습니다.
합동 결혼식에 이어 지역 장애인을 위해 마련한 한마음 축제에서는 나유란 엔터테인먼트 대표가 진행하는 초청 가수 공연과 노래자랑, 장기자랑, 행운권 추첨 등의 다채로운 이벤트가 개최돼 참석자들에게 흥겨운 여흥의 시간을 제공했습니다. 한편 이번에 합동 결혼식을 올린 다섯 쌍의 부부는 장애인 통합 회원들의 활동 보조로 2박 3일 동안 제주도 신혼여행을 출발했습니다. 미래를 준비하는 GBS방송 차범준입니다.